40승 14패 KT 소닉붐 KBLA 준우승. 작년 꼴찌팀이 이루어낸 우승보다 값진 준우승. 스스로를 이겨낸 KT 소닉붐의 도전과 성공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지난 시즌 12승 42패, 2009년 시즌 예상 최약체팀 선정.
선수가 또 이제 가세를 하면서 경기 초반 내내 지금 부산 KCP
KT 농구단에겐 우승도 팬들의 뜨거운 사랑도 불가능해 보였다. 항공기가 음속으로 날아갈 때 나는 폭발음, 소닉붐. 변화에 대한 강한 의지를 담아 KT 소닉붐은 KT 농구단의 새 이름이 되었다. 새로운 감독 전창진, 선수들의 새로운 마음, KT 소닉붐도 달라지고 있었다. 명장으로 인정받던 전창진 감독이 약체팀 소닉붐을 만났을 땐 모든 게 불가능해 보였다. 작년 부진한 성적이 가져온 패배의식, 부족한 체력, 그리고 허술한 팀. 새로운 팀 이름만으로는 부족했다. 선수들의 몸과 마음에서 불가능을 뒤집어야 했다.
되겠습니다. 1쿼터 시작됐습니다. 자, 신기성의 돌파 레이업 슛 성공합니다.
하루하루가 갈수록 선수들이 강해졌다. 달라졌다. 새로워졌다. 세상은 그들을 주목하기 시작했다.
결코 그 만만한 팀이 아닙니다.
소닉붐만의 새로운 농구를 만들어야 한다는 전창진 감독의 농구관과 선수들의 하나가 된 팀플레이는 혁신의 힘을 보여주고 있었다.
약체로 주목을 받았던 부산 KT인데요. 전창진 감독이 들어오면서 부산 KT의 칼라를 많이 바꿔놨습니다.
봤단 말이죠.
자, 그래서 오늘 경기 결국 호주진들의 대단한 활약들이 펼쳐지면서
만년 꼴찌팀에서 변화와 도전의 아이콘으로 급부상하는 KT 소닉붐.
석점 in and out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김도수. 자, 잘 잡았어요. 커팅 플레이 반칙이네요. 제스퍼, 지금
상당히 좀 위험했거든요.
예.
KT 소닉붐에게 찾아온 또 한 번의 위기.
허리에 심한 통증을 호소하는데요, 김도수.
언론은 비관적이었다. 주전 선수가 사라진 KT의 연승 행진은 끝이라고 얘기했다.
아이고, 그만하게 허리는 좀 어때요?
선생님 많이 먹어야 된다.
저기 사무실 들어가면.
안녕하세요. 김도수입니다. 많은 이제 회장님 이하 많은 임원들과 직원, 사원분들께서 이렇게 많은 관심과 배려 덕에 이렇게 일어나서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 올해 이렇게 아쉽게 끝났지만 더 빨리 완쾌해서 내년 시즌에는 좀 더 좋은 모습으로 부상 없이 끝까지 팀에 도움이 되는 그런 선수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리블 파고듭니다. 신기성 돌파 좋습니다. 김영환이 나왔습니다. 오픈 석점 깨끗합니다.
하지만 김도수의 빈자리에는 팀워크가 있었고 열정이 있었고 그들을 믿어주는 팬들이 있었다. 주전 선수가 없는 위기도 그들의 열정적인 플레이 앞에서는 기회가 됐다. 더욱 강해진 팀플레이와 선수들의 책임의식, KT 소닉붐의 연승 행진은 계속됐다.
주먹을 불끈 쥐고 있는 전창진 감독. 제스퍼 존스 베이스라인 파고듭니다. 올려놓는데요. 들어가지 않고 쳐낸 볼 그대로 벗어났습니다. 공격권 넘어옵니다.
자, 외곽에서 쏘다가 이번에 한번 돌파를 말을
어디서 성질이야, 이 새끼야!
어허.
이거 왜 안 하냐 말이야, 마!
전창진 감독은 선수들에게 가장 차가운 사람이다.
예, 역시 호랑이입니다. 예, 정말 이 호랑이가.
일단 파울을 유도하더라도 전창진 감독이 직접 와서 확인을 하는데 상당히 떨어졌고.
하지만 가장 따뜻한 사람이기도 하다. 선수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들을 줄 알고 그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먼저 말해주는 전창진 감독. 그는 최악의 시즌을 보낸 선수들에게 어떤 지략보다도 어떤 전술보다도 중요한 자신감과 혁신의 마인드를 전해주었다. 그런 감독을 선수들은 믿고 따라와 주었다. 신장이 아닌 심장으로 하는 농구를 보여준 KT 소닉붐.
감독과 선수 그리고 팬, KT 소닉붐은 하나가 되었다. 게임은 끝이 났지만 소닉붐의 성장은 끝나지 않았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 희망을 향해 함께 도전하는 KT 소닉붐. 그들의 감동 플레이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